중단원 학습점검 경우의 수입니다. 일단 음, 이런 문제들은 경우의 수를 이렇게 뭐 순열이나 조합은 그렇지만 나머지 이 경우의 수를 직접 찾아야 되는 건 다 순서쌍을 써보면 돼. 그래서 지금 보면 엑스와이가 자연수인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자연수니까 일부터 쓰는 거잖아. 그래서 일부터 x가 일일 때 y가 돼. 어떤 규칙 순서대로 써야 돼. x가 일일 때 먼저 쓰고 있는 거지. 일일 때 어, 삼 이상이 돼야 되니까 일 이하고 일 삼이 될 거야, 이렇게. 그리고 x가 이일 때는 이 일하고 이 이가 되겠고, 그 다음에 x가 삼일 때는 삼 일밖에 안 되겠지. 따라서 이렇게 어떤 규칙대로 x를 기준으로 잡든 y를 기준으로 잡든 이렇게 규칙대로 써야 빠트는 게 없게 됩니다. 그래서 다섯 개가 정답이고, 다음 이 번. 어느 만두 가게에서는 만두 크기 두 종류, 만두 피가 네 종류, 만두 소가 세 종류다. 하나씩 골라 만들 때 다음 게 사실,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이게, 그러니까 만두를 만들기 위해선 크기도 결정이 돼야 되고, 그리고 피도 결정이 돼야 되고, 만두 소도 결정이 돼야 되니까 얘네들의 경우의 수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 되는 거야. 따라서 어, 스물네 가지의 만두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말은 스무 가지 이상이니까 맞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사실 이렇게. 다음 삼 번. 자, 자연수를 만들 때는 이제 세 개를 택하여, 이, 이거 택한다는 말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이 중에서 세 개를 택할 건데, 이제 자연수를 만들 건 이제 네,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나열을 한다는 얘기야. 그럼 일단 앞에 올 수 있는 건 영이 올 수 없으니까 네 가지가 돼야 되고, 두 번째도 마찬가지 네 가지, 이제 하나가 왔으니까 그럼 끝에 올 수 있는 거 세 가지. 이제 두 번째 자리에부터는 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래서 사십팔 가지가 정답. 사백보다 크려면 사로 시작하는 것만 써야 되는 거지. 그럼 사로 시작하는 거니까 얘는 이제 의미가 없고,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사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가지, 세 가지니까 열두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 사 번. 자, 여덟 명, 일 번은 여덟 명 중에서 네 명을 뽑아 달리기 순서를 정할 거니까 이렇게 달리기 순서 네 명을 저, 정할 건데, 자, 일단 여기 올 수 있는 사람이 여덟 가지, 그 다음에 일곱 가지, 여섯 가지, 다섯 가지 이렇게 될 거야. 이게 선생님 이거 뽑았는데 왜 이거 뽑아오는 조합이라고 했는데 왜 조합 안 합니까? 이거 조합을 한다고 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일단 여기 뽑아까지 여덟 명 중에 네 명을 뽑을 거지, 그지? 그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순서를 정할 거니까 순서를 정하려면 다시 이 네 명을 가지고 순서를 정하는 방법은 사 팩토리얼이 이렇게 돼야 돼. 그럼, 음, 얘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인데 지금 여기 사 팩을 곱하면 얘가 이렇게 사라져 버린다고. 그래서 지금 이거랑 순열이랑 똑같은 상황이 돼버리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 뽑아, 뽑아서 순서를 정하는 경우에 지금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어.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곱해야 되겠습니다. 육, 오, 삼십, 칠, 팔, 오십육. 그래서 천육백팔십. 일 번 정도면 천육백팔십이고, 다음 이 번.
자, 서로 다른 다섯 개의 공을 서로 다, 두 개를 한꺼번에 꺼내는 경우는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얘는 열 가지가 돼야 되겠습니다. 다음 오 번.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세 명이 일렬로 줄을 설 때 다음을 구하시오. 남학생 세, 여학생 세 명이 이웃해야 되는데 이웃하는 경우에는 얘를 한 명으로 치는 거야. 그럼 일 번은 한 명으로 치면 남자 세 명과 여자 한 명을 나열하는 거니까 사 팩인데 이 같이 이웃해서 다니는 애들끼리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고. 그게 세 명이니까 삼 팩 이렇게 곱하는 거야. 그럼 얘는 사, 삼, 이, 일, 사, 삼, 이, 일, 이십사고 그 다음에 얘는 삼이니까 육이니까 정답은 백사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이 번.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서는 경우에는 이게 상황이 숫자가 동수이기 때문에 남녀 남녀 이렇게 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거꾸로 연합 연합 이렇게 설 수도 있겠지, 그지? 이렇게. 그럼 지금 이게 특정한 상황이 이렇게 왔는데 그럼 이렇게 이렇게 서는 경우에 남자를 먼저 세울 거야. 남자를 세우는 경우가 삼 팩이고 그 다음에 여자를 세우는 것도 삼 팩이니까 요렇게 곱해야 하는 거야. 얘가 서른여섯 가지. 얘가 육이고 얘가 육이니까. 근데 얘도 어차피 똑같은 상황이겠지. 그래서 지금 요런 경우 아니면 요런 경우니까 얘 두 개를 더해서 칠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육 번. 남학생과 여학생 합해 모두 열 명인 동아리에서 대표 세 명을 뽑을 때 적어도 한 명이 여학생인 수. 적어도 한 명이 여학생이다의 반대말, 여사건, 여사건 반대, 반대되는 사건은 모두 남학생이야. 모두 남학생. 그럼 얘는 어떻게 풀 거냐면 전체에서, 전체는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는 건데 남자애들만 세 명을 뽑는 경우, 남자애들이 몇 명인지 모르니까 X명이라고 한다면 X 중에 세 명을 뽑는 경우, 남자 중에 세 명을 뽑는 경우를 제외를 하면 이게 적어도 한 명 여자가 들어가는 경우지 이게 백 가지가 되어야 된다고. 그럼 이거를 풀 거야. 얘를 십, 구, 팔, 그 다음에 삼, 이, 일 이렇게 이제 삼, 사, 백이십. 따라서 얘가, 얘가 백이십이니까 지금 내가 구하는 엑스씨 삼이 얘가 이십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럼 얘는 이제 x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 하고 여기 삼, 이, 일 이렇게 되겠지. 얘가 이십이 돼야 되니까 얘가 넘어가면 백이십이야. 백이십이 몇 곱하기 몇, 얘가 육이고 얘가 사 곱하기 오니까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가 돼야 되지. 따라서 x는 여섯 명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육, 오, 사. x에다 육을 집어넣으면. 다음 칠 번. 어느 학급에서 환경 미화를 하기 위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곱 명 중에 세 명을 뽑을 거래. 세 명이 모두가 모두 이웃하지 않도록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이게 지금 이거를 하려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세 명이 이렇게 모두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 이게 좀, 이게 이거 이웃하지 않는다 해서 여사건으로 풀면 안 돼. 모두, 그러니까 예를 들어, 그러니까 세 명이 이웃하는 경우는 일, 이, 삼 번 이웃하면 얘가 이렇게, 이렇게 이웃해서 얘가 그냥 같이 다니는 거야. 근데 지금 이렇게 이웃해도 안 되는 거니까 이거 여사건으로만은 해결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확인을 하면 그럼 일단 써보자. 어떤 상황인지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일곱 명 중에서 세 명을 고를 건데 지금 음, 이웃하지 않도록. 그럼 일단 문제가 복잡한데 예를 들어서 일, 삼, 오를 이렇게 하거나 뭐 정 안 되면 이렇게 다 써도 돼. 일, 삼, 오를 하거나 일, 이는 못하니까 그럼 되는 순서쌍이 일, 삼, 육도 있고 그 다음에 일, 삼, 칠도 있어. 이 순서를 지키려면 이렇게 어떤 크기 순서대로 가야 돼. 일, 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일, 사로 시작하는 걸 쓸 거야. 일, 사, 육도 있고 일, 사, 칠도 있고 일, 사로 하는 거니까 이제 이로 칠, 일로 시작하는 게 이제 다 끝, 일, 육은 안 되니까 다 끝났지. 그럼 이제 뭐로 시작하는 걸로 해야 돼? 이로 시작하는 거. 결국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몇 개 사건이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더 빠를 것 같아. 그러니까 이제 끝까지 가겠습니다. 이로 시작하면 건너뛰면서 가야 되니까 이, 사, 육. 그 다음에 이, 사, 칠. 음, 이, 사로 끝났고, 그 다음에 이, 오, 칠. 이로 하는 것도 끝났지. 삼으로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쪽 방향에 일을 할 필요가 없어. 왜냐 앞에 써져 있으니까 뒤로만 계속 가면 돼. 삼, 오, 칠 얘밖에 없네. 그지? 그 다음에 삼, 육 또 안 되지. 칠이니까. 그럼 이제 사로 시작하는 거는 사 어쨌든 없잖아. 이게 지금 다 이웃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없다고. 지금 경우의 수가 요렇게밖에 없겠습니다. 따라서 전체가 열 가지가 되겠네. 그러니까 이게 풀다가 쓰는 게 더 빠른 경우에 이렇게 직접 구해도 상관이 없어. 그래서 순열인지 조합인지 판단하기 힘든 경우에 순서쌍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팔 번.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택하여 더할 때 세 수의 합이 짝수가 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세 수의 합이 짝수. 세 개를 택해서 더해야 되는데, 그럼 짝수가 되려면 짝수, 짝수, 짝수를 더하든가 짝수 두 개랑 홀수를 더해보면 홀수가 되지, 그지? 그럼 짝수, 홀수, 홀수를 하든가 이런 거야. 따라서 이게 짝수를 세 개, 짝수만 세 개를 뽑든가 아니면 짝수 하나, 홀수 두 개를 골라야 돼. 이렇게 전체적인 큰 그림이 이렇게 얘가 일 번, 얘가 이 번인 거야. 그럼 첫 번째 상황은 이십 개 중에서 짝수가 열 개가 있고 홀수가 열 개가 반반이 이렇게 있겠지. 그럼 짝수 중에 세 개를 골라야 돼. 그 다음 이런 경우는 짝수 중에 한 개를 골라야 되고 홀수 중에 두 개를 골라야 돼요. 홀수 중에 두 개 이렇게. 근데 이제 어쨌든 세 개 고르게 한 거니까 얘는 끝난 거고, 얘네들은 짝수 하나 홀수 두 개를 모두 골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끝나는 거야. 그럼 전체적으로 맨 마지막 상황은 일 번 또는 이 번이니까 얘랑 얘랑 덧셈을 해야 되는 거고, 계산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짝수가 세 개가 되는 경우, 짝수를 세 개를 뽑든가 아니면 짝수에서 하나를 뽑고 홀수에서 두 개를 뽑고 이렇게 식을 써야 된다고. 십구, 팔, 삼, 이, 일, 삼, 사, 백이십. 그 다음에 얘는 십이고 십구 나누기 이. 그래서 얘는 사십오 곱하기 십이니까 얘는 사백오십 이렇게. 따라서 정답은 오백칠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구 번.
도전 문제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는 점 네 개가 있다. 세 개를 그어, 한번 세 개를 그어 점 네 개를 모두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그리시오. 세 개를 그어. 음, 자, 문제가 좀 까다로운데 일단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좀 복잡하네, 그지? 일단 점이 네 개가 있는데 선을 이렇게 세 개를 그을 거야. 이런 식으로 하나, 둘, 세 개를 그었더니 이렇게 네 점을 다 지나가고 있어. 그러니까 뭐 이거 말고도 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세 개를 그어도 네 개의 점을 다 지나가고 있지. 근데 어쨌든 이제 선분이 그릴 수 있는 선분이 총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릴 수 있는 선분 다 해봐야 이렇게 여섯 개밖에 없는 거야. 여섯 개. 그러니까 그릴 수 있는 선분의 개수가 음, 어, 네 개 중에 예, 그릴 수 있는 선분의 개수가 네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거니까 그릴 수 있는 선분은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를 할까 여섯 가지가 돼야 돼. 그래서 지금 그릴 수 있는 선분을 여섯 개 선생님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그려놔, 형광펜으로 그려놨는데 그럼 이 중에서 그럼 안 되는 건 뭐냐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면 얘는 네 점을 지나가지 못하는 거야. 선 세 개를 썼지만 이, 그러니까 이 지금 선 여섯 개 중에서 선이 여섯 개가 있는데 여섯 개 선 중에서 요 선 세 개를 골라버리면 이 선 세 개를 고르면 삼각 여기 네 점을 지나가지 못하는 거야. 그리고 이런 이렇게 삼각 이 세 점을 골라도 이 B를 못 지나가지. 마찬가지 이렇게 하면 A를 못 지나가고 이렇게 하면 C를 못 지나가는 거야. 따라서 이 여섯 개의 선분 중에서 선분 세 개를 골라서 삼각형을 만들 건데 이 경우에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이 음, 육, 오, 사, 삼, 이. 아니, 이거 뭐야? 여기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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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할게. 말이 좀 꼬였네. 그러니까 지금 여섯 개의 선분 중에서 세 개를 고를 건데 여기 하나 둘 이 세 개를 골라서 삼각형이 돼버리면 안 돼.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이제 점의 개수가 다시 점의 개수가 일단 그릴 수 있는 선분은 여섯 가지가 있는데 그릴 수 있는 선분이 이렇게 여섯 개가 있지. 선분이 여섯 개가 있는데 그 일단 선 세 개를 택하는 방법은 이 여섯 개의 선분 중에 선 세 개를 택하는 방법은 육 씨 삼이 돼야 돼. 육 씨 삼. 그러니까 지금 육 씨 삼이, 육 씨 삼이 돼야 되는데 그 이 중에서 그러니까 안 되는 거는 뭐 어떻게 고르면 안 되냐면 아까 선생님 얘기한 것처럼 요렇게 골라도 안 되고 요렇게 골라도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되는 경우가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점 세 개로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니까 요렇게 하면 이렇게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얘는 안, 안 돼. 얘가 이제 점 네 개를 지나가지 못하는 거. 다시, 아니 말이 왜 이렇게 자꾸 꼬이냐. 자, 한번 다시 마지막. 자, 일단 그릴 수 있는 선분의 개수는 육 씨이니까, 아, 사 씨이니까 여섯 개인데 이 여섯 개의 선분 중에서 일단 선을 세 개를 고르, 선 세 개를 고를 거래. 그럼 이게 전체 경우의 수인데 그 중에서 안 되는 거는 삼각형, 이렇게 삼각형이 돼버리면 안 된다고. 삼각형이 돼버리면 안 된다고. 삼각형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눈에 보는 것처럼 지금 네 가지야. 그 외에 삼각형이 되지 않는 선분 세 개를 고르면 네 점을 포함하게 된다고. 그러니까 어쨌든 삼각형의 개수는 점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니까 여기 사, 삼 이렇게 써도 되고, 어쨌든 여기가 네 가지가 되는 거야. 얘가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이니까 이십에서 사를 뺄 거니까 열여섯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 십 번. 자, 어느 건축 설계사가 다음 그림과 같이 계단을 설계하려고 한다. 설계할 수 있는 방법의 숫자를 구하시오. 한 단의 높이는 이십오이고 각 단의 높이는 동일해야 된다. 그럼 이, 지금 이십오니까 얘가 몇 단이 필요한 거냐면 이십오가 네 개면 일 미터니까 여덟 단이 필요한 거야. 여덟 단. 여덟 단. 일단 여덟 단이 필요하고, 그러니까 계단의 개수가 여덟 개가 돼야 돼. 계단의 개수가, 음, 단의 개수가 여덟, 여덟 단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한 단의 폭은 오십의 배수니까 오십이 될 수도 있고 백이 될 수도 있고 백오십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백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갈 거야. 근데 지금 이제 이 단들의 여덟 개의 합이 결국 오 미터가 되니까 오백이 되어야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오십짜리가 몇 개인지 모르고 얘네들이 몇 개인지 모르고 어쨌든 여덟 개를 할 거니까. 음, 그럼 일단은 이게 그러니까 여덟 개, 오십이나 백이나 백오십이나 이백들을 여덟, 적당히 여덟 개를 더해서 오백이 되게끔 이제 답을 맞춰야 하는 거야. 그럼 일단 오십이, 오십이 여덟 개가 되면 사 미터밖에 안 되니까, 사백밖에 안 되니까, 오십이 그럼 일곱 개면 삼백, 삼백오십이니까 나머지가 백오십이 있어야 되지. 오십이 일곱 개하고 백오십짜리가 하나가 있어야 돼. 이렇게 한 개. 그리고 오십이 여섯 개가 되면 삼백이니까 나머지가 이백이 돼야 되니까 백짜리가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. 그 다음에 오십이 다섯 개가 되면, 음, 오십이 다섯 개가 되면 이, 이백오십이 더 있어야 되는데 이백오십이 더 있으려면 백하고 백오십? 오십이 다섯 개가 되면 이백오십이고 이백오십이 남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게 더해서 여덟 개를 사용하는데 백하고 백오십을 더하면 일곱 개밖에 안 되니까 지금 상황이 될 수, 이렇게 해서 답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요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일단 백이 두 개만 돼도 이백이 되니까 백이 두 개도 이, 그러니까 백이 두 개도 이백이니까 나머지 거는 얘가 지금 최대로, 최대로 이제 백, 이제 오십짜리를 적게 상황 상황 요 상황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얘보다 더 작아지면 어떤 거를 더하더라도 세 개를 이렇게 제일 작은 숫자인 백을 세 개를 더하더라도 오백이 넘어버리는 거야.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처음부터 앞으로 가서 일단 이 말은 단이 여덟 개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고, 지금 이제 오십을 갖고 이제 판단을 했더니 오십짜리가 일곱 개 하고 그 다음에 칠, 삼십이니까 백오십짜리가 한 개 이렇게 있는 경우랑 오십짜리가 여섯 개가 되면 백짜리가 두 개가 있어야 돼. 오십짜리가 다섯 개가 되면 제일 작은 게 백짜리 세 개를 모은다고 치더라도 오백이 넘어버리기 때문에 오백이, 여기 오백이 넘어버리니까 더 이상 이제 확인하지 않아도 큰 상황이 이렇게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지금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가 그러니까 이거를 나열하는 건데 얘가 어떻게 나열하는 거냐면 그, 음, 그러니까 여기 중에서 여기 있는 이거 뭐 일 번부터 얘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이라고 하면 이 중에서 여덟 개 중에서 일곱 개를 뽑으면 돼. 그러니까 이 그 뽑은 거에다가 다서 다 오십이라고 이렇게 쓸 거란 얘기지. 그리고 나머지 한 개에서 한 개를 뽑아서 거긴 백오십이라고 쓸 거고, 이 경우의 수가 이제 위에 있는 거야. 그럼 밑에 있는 것도 같은 방법으로 여덟 개 중에서 몇 개를 골라서 여섯 개를 골라서 여덟 개 중에 여섯 개를 골라서 거기 가서 오십이라고 쓸 거고 나머지 건 백이라고 쓸 거야. 그것도 이십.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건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. 얘는 여덟 가지고 얘는 팔 씨 이랑 같으니까 팔, 칠 나누기 이, 그래서 사, 칠, 이십팔. 얘랑 얘랑 더하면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